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상장 이후에 이제 좀 하락세를 가파르게 보이고 있는데, 그럼 왜 상장 이후에 하락이 나오는 건지, 또 언제쯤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굉장히 특이한데 지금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이유가 단일 계좌 거래량 상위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쉽게 말해서 특정 계좌에서 순매도 수량이 상장 주식수 대비 2% 이상이다. 자, 그래서 보면은 기타 법인에서 이 종목 상장 당일날 매도 물량을 많이 쏟아냈다. 한 34만 주 정도. 한 계좌에서 이 매도 물량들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하루 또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된 건데, 그럼 이제 어제부터 하락이 나오는 이유가 어느 정도 이해는 되죠. 아, 이거 어제 이제 기타 법인에서 이 매물을 좀 쏟아냈고 또 상장하자마자 나오는 물량들이 있으니까 이 물량들 때문에 지금 주가가 밀리는구나 하는 걸 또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규 상장주를 매매를 할 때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신규 상장주 매매하는 거, 자, 어렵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거 당하지 않을 수가 있다. 자, 보면은 어제 상장을 한 종목인데, 자, 8월 7일에 수급이 어때요? 개인들만 매수를 하고 나머지 투자 주체들 어때요? 기타 법인 여기 있죠. 얘네도 매도하고 사모펀드, 투신, 기타 금융, 금융투자, 기관, 외국인 싹 다 매도하죠. 근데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상장 당일에 이렇게 매도세를 쏟아낼 수 있다라는 거는 이미 이 물량들을 들고 있어야지 보통 이런 매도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사실상 아이티켐을 상장하고 난 다음에 매수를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얘네는 어때요? 얘네는 상장하기 전부터 이 기업에 투자를 했던 투자 주체들이다. 그러니까 상장 당일에 이거를 차익 실현 매물, 매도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모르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안타깝게도 상장 당일에 이렇게 매수를 들어가니까 또 이 물량을 받아주는 꼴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다른 신규 상장주를 매매를 하더라도 보통은 이런 흐름이 많이 나오니까 이거는 꼭 알고 있어야 되겠고, 자, 그럼 우리가 이 종목에서 또 봐야 되는 게, 자, 이 부분이 중요해요. 상장 후 기간별 유통 가능 주식수 현황. 그래서 여기 보면은 상장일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이제 194만 주 정도, 한 유통 가능 주식수 비율로 치면은 한 14% 정도, 15% 가까이, 자, 이 정도 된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아주 많은 물량도 아니지만 뭐 그렇게까지 적은 물량도 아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매도 물량으로 나올 수 있는 이 물량들이 풀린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상장 초반에 이런 물량들이 풀리면서 주가가 일단 내려가는 케이스가 꽤 많아요. 그리고 아이티켐의 이제 공모가가 16,100원이었기 때문에, 자, 이 가격보다 이제 높게 출발을 했죠. 39,000원 출발이니까.
당연히 이 가격에서부터는 이 매도 물량이 좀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래서 지금 그 물량들을 소화를 하느라 이렇게 주가가 좀 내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내리기만 할 종목이었으면 제가 오늘 안 가져왔겠죠. 자, 그래서 어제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밀려 내려왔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까지도 이 물량들을 좀 소화를 하면서 주가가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는데, 자, 다행인 거는 어제보다 거래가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반등이 나오기 위한 조건 중 하나가 거래량인데, 이게 하락이 나올 때도 거래가 줄면서 내려와야 더 이상 매도 물량이 나올 게 없다. 하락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니까. 다행스럽게도 거래가 준다라는 것은 우리가 긍정적인 신호로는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1개월 차 물량 풀릴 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번에 이제 상장 당일날 풀리는 물량 제외하고는 뭐 당분간은 뭐 보호예수 물량이 풀려서 이 종목에 이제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물량까지는 없으니까 이거는 우리가 신경을 안 써도 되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아이티켐 같은 종목들이 어떤 식의 반등 패턴이 좀 많이 나오냐면, 자, 제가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 한 번씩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거는 NRB란 종목인데 얘도 상장 당일날 밀려 내려오고 잠깐 눌렸다가 바닥 잡고 올라오는, 자, 이런 흐름들. 그 다음에 또 뉴로핏, 자, 얘도 자, 상장 초반에 내려오다가 바닥 잡고 슬슬 반등 라인 잡아주는, 자, 이런 흐름. 그 다음에 또 프로티나, 얘도 최근에 상장한 종목인데, 자, 상장 당일날 또 밀려 내려오고 초반에 잠깐 밀렸다가 또 바닥 잡고 급등하는 이런 흐름들. 자, 이게 대체로 지금 비슷비슷 좀 하죠. 근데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상장 초반에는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이 풀리는 물량들, 기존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초반에는 밀릴 수밖에 없고, 근데 이게 수급적인 요인에 의해서 밀리는 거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밀리게 되면은 또 바닥 잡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는 초반에 잠깐 기다렸다가 눌림목 나왔을 때 이 바닥 타점에서 정확하게 공략만 해낼 수 있다면 또 단기간에 이런 큰 상승들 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의 이제 장점이자 단점이 이런 거죠. 이제 주가의 변동성이 크다. 내려갈 때도 많이 내려가고 올라갈 때도 많이 올라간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신규 상장주들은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는 편이에요. 왜냐면 처음 시장에 상장하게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어떤 가게가 오픈을 했을 때도 오픈빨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도 비슷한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기 때문에 이제 보고 있다가 바닥을 잡고 나서 올라오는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럼 수급이 막 강하게 붙어요. 그러면 주가의 상승 탄력이 세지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 이거 이제 눌림 나올 때 조정 구간에서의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잡아낸다면, 또 바닥 나왔을 때 잡아낸다면 또 순식간에 한 50% 이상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니까 요거 한 방 노려보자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분봉으로 보면요, 아직은 뭐 눈에 띄는 타점은 잘 안 보여요.
이제 어제 오늘을 봤을 때 아직은 하락 추세가 좀 이어지고 있고 뭔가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거래량이라던가 아니면 차트상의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타점이 뭐 오늘은 아니다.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 패턴을 봤을 때 이게 단기적으로 세게 눌리는 만큼 빨리 내려온 만큼 바닥도 빨리 잡히니까 우리가 다음 주에는 이 아이티켐의 저가 매수 타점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차트상으로 뭐 만들어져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자, 얼마 가격 정확하게 딱 정해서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매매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런 것들은 이제 보다가 장중에 이제 감각적으로 타점을 잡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락의 폭이 가파른 만큼 바닥도 빨리 나올 수 있으니까 다음 주에는 우리가 잡아야 되는 타점이 분명히 나올 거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 중요한 타점들을 좀 집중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그냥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자, 이런 식으로 100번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저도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제 증권사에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뭐 순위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이제 상위 몇 프로인지 이런 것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8월달 기준으로 상위 1% 정도 기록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저도 뭐 무조건 제가 맞는다, 승률이 100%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모든 종목에 정확한 타점들을 맞춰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대부분 맞으니까 이런 수익률을 또 기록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제 원칙과 또 기준을 가지고 제가 공부한 것들을 바탕으로 제 기준에 맞는 타점과 종목이 있을 때 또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티켐이 이번 주는 아니지만 제 기준에 맞는 타점이 다음 주에는 나올 수가 있으니까 또 다음 주에 공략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타점이 포착이 되면 또 진입을 해볼 건데, 제가 또 매매를 할 때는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문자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자, 저는 지금 주식 유튜버로서 좀 유명해지고 싶어요. 그래서 제 목표가 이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해서 10만 구독자 달성을 하면 주는 이 실버 버튼 있죠. 이거 한번 받아보는 게 제 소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채널을 빨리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냥 이제 영상으로 자, 대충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대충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그래서 제가 이제 매매를 하는 타점들 있죠. 이런 것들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또 제 구독자 수도 늘리고 그다음에 제 채널도 성장시켜 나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또 많이 내셔야 제 채널의 성장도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VIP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뭐 저도 이제 돈은 알아서 이제 벌 만큼 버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는 뭐 다른 거 아무것도 할 필요 없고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제 타점 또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자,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자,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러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또 문자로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4월 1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4월 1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5월 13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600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5월 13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5월 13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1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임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5월 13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5월 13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6만원부터 55,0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55,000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6만원에서 55,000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6월 15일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54,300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70%에서 80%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이티켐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이 종목 이제 종가 부근에 이제 아래꼬리 달면서 살짝 반등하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종목들 타점을 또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이게 순식간에 바닥을 잡고 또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아직은 이게 내려가고 있어서 우리가 이제 바닥 타점을 좀 잡아보자, 이제 눌릴 때 좀 잡자라고 좀 편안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아마 이거 올라갈 때는 제가 이제 영상으로 못 올려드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바닥 찍고 막 순식간에 올라가는데 제가 이거 타점이 나왔을 때는 또 이제 매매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막 영상을 촬영하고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을 시간이 없다. 그래서 뭐 그럴 때는 타점이 나왔으면 진입하고 또 올라가서 이제 매도 타점 나오면 팔고 할 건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중요한 타점 안 놓치도록 또 실시간으로 제가 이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물려 계신 분들, 내가 좀 실수해서 높게 들어갔다 하시는 분들도 이제 바닥 나왔을 때 추매 한 번만 잘하면 또 이제 올라올 때는 금방 오니까 회복이 조금 더 빨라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이 패턴으로 자, 상장 초반에 눌림목 타점을 노려서 또 크게 하나 먹은 종목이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대한조선, 자, 최근에 상장한 이제 8월 4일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자, 이때 제가 이 타점 풀베팅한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강조를 많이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이제 8월 4일날 자, 이날 이제 영상 올려드리고 다음날 또 어떻게 됐어요? 자, 바로 바닥 잡더니 상한가 갔죠. 또 추가 상승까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눌림목 타점을 잘 공략을 했을 때는 또 이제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또 이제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이티켐도 이제 비슷한 거예요. 뭐 다른 종목들도 그랬지만 이 눌림목에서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 공략해서 이런 상승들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래서 뭐 아이티켐도 그렇고 뭐 이 종목도 그렇고 제가 또 이제 저한테 구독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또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또 중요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이제 매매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타점도 이제 문자로 좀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 위에 제 번호 남겨놨으니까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아이티켐 우리가 다음 주 바닥 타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